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베라크루즈 사륜 삼백 브이엑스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차 구매가 아니시더라도요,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클릭하셔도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베라크루즈 사륜의 삼백이고요. 삼백 브이엑스엘이고요. 이천칠 년 이천육 년 경유 오토 검정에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자, 키로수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운전석 방향이고요. 자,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사륜에다가요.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칠 인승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뒷자, 예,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깨끗하고요. 자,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좀 내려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어디냐면 디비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밑에 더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게 지금 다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베라크루즈 사륜 삼백 브이엑스엘 설명드렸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하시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오고요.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베라크루즈 구오일이 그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또 외부에 주차장이 별도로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뭐 차 한 대 사고 팔고도 중요하지만 회원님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베라크루즈 사륜 삼백 브이엑스엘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